나는 삼형제 중 둘째입니다. 형과 동생이 있지만 우리는 모두 같은 어머니 밑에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정확히 말하면 저는 어머니의 유일한 친자식이고 형과 동생은 배다른 형제죠. 아버지의 과거가 꽤 복잡했거든요. 제가 일곱 살이던 해 갑자기 형이 집으로 왔습니다. 아버지가 데리고 온 아이였죠. 그 아이는 말수가 적고 눈빛이 뭔가 불안했어요. 엄마는 형을 보자마자 얼굴이 굳었지만 아무 말 없이 방을 치워줬습니다. 그리고 몇 달 뒤 동생도 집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셋은 같은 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겉보기엔 평범한 가족이었지만 속은 전혀 달랐죠. 형은 어릴 때부터 조금 이상했어요. 밥상에 앉으면 혼자 고기 반찬을 집어 삼켰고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먼저 사과하지 않았죠. 거짓말도 잘했어요. 엄마가 누가 이거 먹었어? 라고 물으면 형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지훈이가 먹었어요 라고 말했죠. 지훈, 그러니까 동생은 자다가도 억울하다고 울 정도였어요. 엄마는 형을 바르게 키우기 위해 정말 많은 노력을 했어요. 정우야, 너도 이제 가족이야. 우리는 다 같이 살아야 해. 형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은 멍했어요. 그 눈빛을 보면 마음이 시렸습니다. 저는 그 눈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뭔가 알 수 없는 깊은 어둠이 느껴졌거든요. 엄마가 나중에 조심스럽게 말해줬어요. 형은 친엄마 밑에서 학대를 당한 적이 있었대요. 문도 잠그고 밥도 제대로 안 줬다더라고요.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형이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됐어요. 그래도, 그래도 쉽지는 않았어요. 학교에서는 형이 자주 문제를 일으켰어요. 친구 물건을 몰래 가져갔다거나 선생님한테 거짓말을 했다거나 엄마는 그때마다 학교에 찾아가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잘 지도하겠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형을 혼내고 다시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그렇게 살면 안 돼. 엄마가 지켜줄게. 그러니까 너도 달라져야 해. 그럴 때면 형은 입을 꾹 다물고 있었어요. 고개를 숙인 채 손을 꽉 쥐고 말이죠. 저는 그 손을 몇 번 본 적 있어요. 손바닥에 피가 맺힐 정도로 힘을 주고 있었어요. 뭔가 안에서 끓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시간이 흘러 형은 중학교를 졸업할 때가 됐습니다. 그런데 성적이 너무 안 좋았어요. 갈 수 있는 학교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아는 교회 목사님께 부탁해 종교계 학교에 간신히 입학시켰어요. 그날 밤 엄마가 제게 말했어요. 민수야, 정우는 우리가 끝까지 책임져야 해. 우리 아니면 누가 해주겠니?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못했어요. 마음 한구석이 답답했지만 입을 열 수 없었죠. 그건 분명 가족이라는 이름 때문이었어요. 군대도 형은 쉽지 않았어요. 방위병으로 갔지만 거기서도 맞고 힘들다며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엄마는 아는 분에게 부탁해서 군종병으로 보직을 바꿔줬어요. 다들 저렇게는 못 살아. 우리 정우는 약해. 우리가 지켜줘야 해. 그리고 제대 후에도 형은 사고를 쳤어요. 친구 돈을 빌리고 안 갚는다거나 여자 친구 문제로 시끄럽다거나. 저는 점점 형을 보는 게 피곤해졌어요. 하지만 엄마는 항상 같은 말을 했죠. 정우는 우리가 지켜줘야 해. 남은 가족이잖니. 그때부터 뭔가 제 안에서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도대체 가족이라는 건 어디까지 참아야 하는 걸까? 제가 뭔가 잘못된 질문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결국 엄마는 형을 미용학원에 보냈어요. 기술이라도 하나 있어야 살아갈 거 아니냐면서요. 돈도 많이 들었죠. 유명 디자이너 밑에서 수습도 시켰어요. 매일 새벽같이 도시락 싸들고 형을 데려다 주셨어요. 정말 눈물겨운 정성이었어요. 몇 년 후 형은 영남대학교 앞에 조그만 미용실을 차렸습니다. 드디어 자기 밥벌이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엄마는 그날 조용히 혼잣말처럼 말했어요. 이제야 내 마음이 조금 놓인다. 그 말이 왜 그렇게 가슴을 아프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그때 처음으로 엄마가 진심으로 웃었기 때문일지도 몰라요. 아니면 그 웃음이 너무 외로워 보여서였을까요? 하지만 저는 그 순간에도 불안했습니다. 정우는 결코 끝난 사람이 아니라는 예감이 들었어요. 그 눈빛, 어릴 때부터 이어진 그 어둠이 아직도 남아 있었으니까요. 형이 미용실을 차린 뒤로 몇 년이 흘렀습니다. 처음엔 손님이 적었지만 엄마가 아는 사람들에게 부탁도 하고 저랑 지훈도 에스엔에스로 홍보를 많이 했어요. 그렇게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죠. 형수도 그 무렵에 만났어요. 이름은 이라라. 말도 잘하고 얼굴도 예쁘고 뭔가 끼가 있었어요. 뷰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유명세도 타고 화장품 광고도 들어오기 시작했죠. 엄마는 처음엔 걱정했어요. 저런 사람은 우리 정우랑 안 맞을 텐데. 하지만 둘은 금세 결혼했고 그 후로 형수는 돈을 꽤 많이 벌기 시작했어요. 월 천만 원 이상은 기본이라고 했어요. 형은 그저 웃으며 말했어요. 라라가 잘 벌어. 난 그냥 가만히 있어도 돼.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습니다. 어딘가 기분이 서늘했어요. 하지만 애써 넘겼죠. 아버지는 천구백삼십육 년생이에요. 이제 거의 구십입니다. 어머니도 여든 넘으셨죠. 두 분 다 농사짓다 허리와 무릎이 망가졌고 이젠 밭일도 못하세요. 빚도 좀 있으셨어요. 그래서 우리 삼형제가 생활비를 조금씩 보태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잘 되었어요. 형이 삼십만 원, 저와 지훈이 이십만 원씩 보냈어요. 적은 돈은 아니었지만 최소한의 효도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어느 날부터 형이 보내지 않기 시작했어요. 핑계를 댔죠. 이번 달은 미용실 매출이 너무 안 좋아. 다음 달엔 꼭 보낼게. 엄마는 아무 말 하지 않았어요. 그냥 말없이 형 몫까지 줄여가며 살림을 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어머니가 제게 말했어요. 민수야, 정우가 이제 생활비 안 보내겠대. 힘들다네. 순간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웠고 분노가 치밀었어요. 라라는 돈 많이 번다며, 어, 유튜브로 매달 천만 원 번다며, 어, 왜 못 보내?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어요. 그 집 사정은 그 집이 알지. 우리가 뭐라 할 수 있겠니? 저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은 처음엔 안 받았어요. 여러 번 걸고 나서야 받았습니다. 형, 생활비 왜 안 보내? 아, 요즘 좀 빠듯해서 매출도 안 좋고 라라 잘 벌잖아. 형은 거의 일도 안 한다며. 어. 잠깐 정적이 흐르더니 형이 쏘아붙이듯 말했어요. 야, 그건 걔가 버는 거야. 아, 내 돈 아니라고. 무슨 소리야. 부모님은 형이 책임져야 할 가족이잖아. 형은 짜증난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됐어. 더 이상 보내기 싫어. 알아서 해. 그 말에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습니다. 그 후로 형은 우리 가족 단톡방에서도 나갔고 연락도 끊겼어요. 지훈도 처음엔 말리더니 나중엔 포기하더군요. 형, 그냥 원래 그런 사람이었나 봐. 기대하지 마. 어머니는 그 일이 있은 후 자주 혼잣말을 하셨어요. 정우가 어릴 땐 그렇게 안 그랬는데 어디서 잘못된 걸까? 아버지는 아무 말 없었어요. 그저 조용히 텔레비전을 보셨죠. 표정은 무표정했지만 눈가가 붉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뭔가 이상했어요. 단순히 돈 문제 때문이 아니라 형이 뭔가를 숨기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눈빛, 그 말투, 마치 이미 오래전부터 마음을 정리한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됐어. 보내기 싫어. 말끝마다 날을 세운 목소리. 예전의 형이 아니었어요. 아니, 어쩌면 그게 진짜 형의 모습이었는지도 모르죠. 저는 휴대폰을 들고 일하라의 유튜브 채널을 검색했습니다. 구독자 수는 십오만 명이 넘었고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었어요. 그 화면 속에서 형수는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여러분, 오늘도 꿀템 가져왔어요. 그 웃음을 보자 갑자기 소름이 끼쳤어요. 이 사람들은 지금 잘 살고 있잖아. 왜 부모님을 외면해? 그날 밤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이건 뭔가 잘못됐어. 무언가 더 있어. 그리고 그 불길한 예감은 곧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형이 생활비를 끊고 부모님과도 연락을 끊은 지 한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는 여전히 그의 일이 마음에 걸렸어요. 단순히 돈이 아까워서 그런 거라면 이해가 되지 않았거든요. 뭔가 더 큰 이유가 있는 것 같았어요. 느낌이 그랬습니다. 예전부터 쌓여있던 불안감이 이제야 실체를 드러내려는 것처럼요. 하루는 어머니가 무심코 말씀하셨어요. 민수야, 저번에 정우가 아버지 인감도장 좀 찍어달라고 해서 줬는데 그거 무슨 서류였는지 모르겠다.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언제요? 무슨 서류였어요? 한 달쯤 됐나? 서류는 잘 기억 안 나. 땅 관련된 거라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 그 말에 저는 바로 다음 날 동사무소로 달려갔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직원에게 아버지 명의의 땅 서류를 확인해달라고 했습니다. 직원은 몇 번 클릭을 하더니 조심스레 말했어요. 지금은 박정우 씨 명의로 되어 있습니다. 작달막하게 이전되었네요. 지난달 초로 되어 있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뭔가가 툭 하고 끊어졌어요. 손끝이 차가워졌고 머릿속은 하얘졌어요. 그 땅은 부모님이 평생 농사짓던 밭이었어요. 큰 돈은 아니었지만 두 분에게는 자식 같은 존재였죠. 형이 그걸 몰래 자기 앞으로 돌려놓은 겁니다. 숨이 막혔습니다. 형에게 전화했어요. 어, 이번에도 쉽게 받지 않았지만 계속 걸자 결국 받더군요. 형, 땅, 내 이름으로 돼 있더라. 아버지 도장 찍은 거. 그거 내가 한 거야? 왜 말이 없어?
그래, 내가 했어. 그게 뭐. 형의 목소리는 무심했고 차가웠어요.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짓을 해? 부모님이 알고 계신 줄 알아? 몰라. 알 필요도 없고. 어차피 나중에 다 내 몫 될 거잖아. 미리 해놓은 거야. 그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내 몫, 그게 무슨 소리야. 부모님 아직 살아계시잖아. 형은 비웃듯 말했어요. 살아있으면 뭐해. 곧 돌아가시겠지. 미리 정리해두는 거야. 아, 너랑 지훈이도 알게 될 거고. 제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분노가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끓어올랐어요. 형, 넌 진짜 사람이 아니야. 형은 대꾸하지 않았고 전화는 그대로 끊겼어요. 그날 밤 저는 제대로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땅, 도장, 형의 차가운 말투, 부모님의 얼굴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다음 날 저는 형의 미용실로 찾아갔습니다. 미용실 앞에서 서성이다가 형이 나오는 걸 보고 다가갔어요. 형은 절 보더니 피식 웃었어요. 또 뭐 하러 왔냐? 설마 경찰에 신고하려고? 신고까지는 아직 안 했어. 하지만 곧 할 수도 있지. 형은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어요. 아버지 도장 내가 억지로 가져간 거 아니야. 자발적으로 줬어. 아, 참고로 어머니도 옆에 있었고. 그럼 문제 없지 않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그건 부모님의 무지를 이용한 일이었어요. 속이고 유도하고 본인에게 유리한 방향으로만 몰고 간 거죠. 형, 그래도 그건 아니잖아. 인간으로서, 자식으로서 그건 선 넘은 거야. 형은 눈을 피하지 않았어요. 그 눈빛은 예전 그대로였어요. 차갑고 깊고 끝이 없는 어둠 같았어요. 그래, 난 원래 그런 놈이야. 이제 와서 놀랄 것도 없잖아. 너도 알았잖아. 어릴 때부터. 그 말에 순간 마음이 움츠러들었습니다. 저는 진작부터 형이 이렇게 될 거라고 느끼고 있었던 걸까요? 그런데도 애써 외면하고 모른 척 해왔던 걸까요? 돌아서 나오는 길, 하늘은 잔뜩 흐려 있었어요. 바람이 차가웠고 가슴도 서늘했어요. 어쩌면 진짜 폭풍이 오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밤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땅이 형 명의로 바뀌었다고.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손을 꽉 쥐셨어요. 말없이 고개를 떨군 채 한참을 가만히 계셨어요.
엄마, 괜찮으세요? 민수야, 정우가 그런 줄은 몰랐어. 내가, 내가 너무 믿었나 봐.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가엔 눈물이 맺혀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제 안에 남아있던 마지막 연민도 조금씩 무너져 내렸어요. 이건 단순한 오해도 가족 싸움도 아니었습니다. 이건 명백한 배신이었습니다. 형은 가족을 돈으로 재단했고 부모님을 계산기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결심했어요. 무슨 일이 있어도 부모님을 지키겠다고. 형이 어떤 수를 써서든 저는 절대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땅 문제로 형과 크게 다툰 뒤 저는 며칠 동안 어머니 곁을 지켰어요. 아무렇지 않은 척 하셨지만 눈빛이 전과 달랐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밥숟가락을 드는 손에도 힘이 없었어요. 그날도 어머니는 시장에 가겠다고 하셨어요. 아버지가 좋아하는 된장과 나물을 사러 간다고 했죠. 저는 함께 가자고 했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괜찮다. 민수는 회사 일 있잖니. 엄마 혼자 다녀올게. 그렇게 어머니는 집을 나섰고 저는 뒤따라 나오다 말았어요. 왠지 불안한 마음이 자꾸 가슴을 눌렀습니다. 오후가 되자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께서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셨어요. 지금 응급실입니다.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손에 들고 있던 커피가 바닥에 떨어졌고 다리 힘이 풀려 그대로 주저앉을 뻔했죠. 병원에 도착했을 때 어머니는 의식이 없었습니다. 얼굴에는 멍이 들고 팔에는 깁스가 되어 있었어요. 의사는 말했어요. 머리를 세게 부딪혀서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회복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무너졌습니다. 한동안 병실에 앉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손을 꼭 잡고 어머니의 숨소리를 들으며 간절히 기도했어요. 제발 아무 일 없이 일어나 주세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사고 장소는 씨씨티비가 설치된 상가 건물 계단이었어요. 경찰에게 물었어요. 혹시 현장 씨씨티비 확인하셨나요? 네, 확인은 했습니다. 가족이시면 같이 보시죠. 경찰서에서 씨씨티비를 틀었을 때 저는 숨이 멎는 줄 알았어요. 영상 속 어머니는 계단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누군가 다가옵니다. 익숙한 실루엣, 흰 모자, 선글라스, 이라라였습니다. 형수는 어머니와 말다툼을 시작했고 몇 초 뒤 어깨를 확 밀었습니다. 어머니는 균형을 잃고 그대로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졌어요. 경찰관이 말했어요. 영상을 확보했고 정식 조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머릿속이 새하였습니다. 형수의 표정이 생생하게 떠올랐고 어머니의 비명 없는 추락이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형에게 전화가 왔어요. 야, 나라 경찰 조사받는 거 알지? 왜 이렇게까지 하냐? 형, 씨씨티비 다 봤어. 내 아내가 우리 엄마를 민 거야. 실수였다고. 그런 걸로 고소까지 해. 사람을, 엄마를 계단에서 밀었는데 형은 진심으로 미안하단 말 하나 못해? 전화는 그대로 끊겼어요. 저는 형과 형수를 차단했어요. 연락처, 사진, 주소, 전부요. 어머니는 결국 눈을 떴고 저를 보며 웃었어요. 민수야, 괜찮아. 엄마는 괜찮아. 정우는 나쁜 애 아니야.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가족이라는 단어가 더는 희망으로 들리지 않았어요. 어머니의 사고 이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더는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어요. 가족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따뜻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천천히 회복 중이셨고 병원 침대에 누운 채 제 손을 자주 잡으셨어요. 그 손은 차고 힘이 없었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했죠. 하루는 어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민수야, 엄마는 괜찮으니까 너무 미워하지 마라. 정우도, 라라도 다 자기 사정이 있겠지. 그 말을 듣고 저는 순간 숨을 삼켰습니다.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울컥 올라왔어요. 엄마, 도대체 왜 그래요? 그 사람들이 엄마한테 무슨 짓을 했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어떻게 그런 말을 하세요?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셨지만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래도 가족이잖니. 내 자식이고 내 형이고 그게 무너지는 건 너무 슬픈 일이야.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차마 무어라 말할 수 없었어요. 며칠 뒤 경찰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형수는 폭행 혐의로 조사를 받았고 씨씨티비 영상은 명백한 증거가 되었어요. 형은 입을 다물고 있었지만 변호인을 통해 불가피한 몸싸움이었다는 입장을 냈습니다. 그 말에 다시 한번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어머니가 아직도 침대에 누워 계시는데 그들은 변명과 회피만 하고 있었어요. 형은 저에게 연락을 해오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더 괴로웠어요. 마치 자신이 한 일에 대해 아무 책임도 느끼지 않는다는 듯한 태도였습니다. 지우는 그 소식을 듣고 분노했습니다. 형, 우리 가족 맞냐? 진짜 인간이야. 사람이야?
엄마를 저렇게 해놓고 넌 어떻게 그렇게 뻔뻔할 수가 있어. 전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지훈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제 형은 더 이상 우리에게 형이 아니었어요. 며칠 후 어머니는 병원에서 퇴원하셨습니다. 아직도 걷기는 어렵고 보조기를 착용해야 했어요. 그래도 집으로 돌아오신 것만으로도 다행이었죠. 집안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고 텔레비전만 바라보셨어요. 밥상에서도 말수가 적으셨어요. 마치 가족이라는 말이 그 자체로 고통이 되는 듯했어요. 저는 모든 서류를 정리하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명의로 돌아온 땅, 어머니의 병원비, 형과의 연락 차단, 그리고 법적 대응 절차. 어머니는 그 모습을 조용히 지켜보셨습니다. 민수야, 넌 참 착한 아들이구나. 엄마는 그런 내가 미안하고 또 고맙다. 그 말에 저는 참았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엄마, 더 이상 그런 말 하지 마요. 엄마가 이렇게 된 것도, 우리가 이렇게 된 것도 다 그 사람들 때문이에요. 전 이제 가족이라는 말도 듣기 싫어요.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셨어요. 아무 말 없이 오래도록 그렇게 계셨습니다. 며칠 뒤 법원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형수는 형사합의 없이 벌금형 처분을 받게 되었고 접근금지 조치도 병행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어머니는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이젠 됐구나. 이 일도 지나가겠지. 민수야, 내가 지켜줘서 정말 고맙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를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더는 후회하지 않기 위해 저는 이제 가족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피를 나눈 사이가 아니라 함께 고통을 이겨낸 사람들이 진짜 가족이라고. 형과 형수는 제 인생에서 지웠습니다. 전화번호도, 사진도, 기억도. 하지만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지훈, 그 셋만은 끝까지 지킬 겁니다. 이게 제가 할 수 있는 마지막 약속이니까요. 그리고 언젠가 어머니가 다시 건강을 되찾고 예전처럼 웃을 수 있게 되기를 저는 매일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갑니다. 가족이란 이름이 상처가 아니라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살아가려 합니다.